민준, 혹시 내가 이번에 하나님을 믿는 과정에서 금식 기도를 시작해 보려고 해. 근데 밥을 안 먹으면 배고프니까 영양제는 먹어도 돼? 민준, 이순신 장군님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을 텐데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목사님들 한 명 한 명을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 제 전화를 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에이아이가 그냥 답변을 적당히 해줄 수 있으면 젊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삼만 명이 이 서비스를 쓴 거예요. 그리고 재방문율이 칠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필 주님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그 제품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네, 저는 어, 목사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크리스찬을 위한 신앙생활 어플 초원을 만들고 있는 대표 김민준입니다. 최근에 초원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면서는 간증에 대한 자리들을 이렇게 초대를 받게 되어서 많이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중앙기독초등학교의 어, 졸업생으로서 이 원천침례교회 간증의 자리에 왔다는 것은 더 긴장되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살아온 과정과 초원이라는 어플을 작년에 시작하게 됐던 그 이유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팔 년 넘는 시간 동안 창업가로서 많은 수식어로 저를 설명해주는 자리가 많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여성가족부 장관상이나 뭐 재정경제부 금융위원장상을 최연소의 나이로 받았습니다. 또 어쩌다 보니까 뭐 포브스 아시아 영향력 있는 인물도 최연소로 또 선정이 됐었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계속 말씀드리는 어쩌다 보니까 이 자주 최연소의 자리를 차지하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런 최연소의 자리를 스스로 즐기기도 하였고 또 욕심내기도 했습니다. 커리어적으로 말씀드리면 열아홉 살에 창업했던 피부과 가격 비교 어플 뷰티패스라는 것을 스물두 살이 되던 그 봄에 대웅제약 관계사에 매각을 하게 되면서 세후로도 이제 억대 연봉을 받는 일명 대웅의 특공대로 불리면서 회장님 옆에서 배우는 시간도 갖게 되었습니다. 스물두 살에 어웨이크 코퍼레이션이라는 지금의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지금 이 회사는 어, 여러분이 흔히 들으셨을 법한 토스라는 이 금융앱과 서울대 등으로부터 약 삼십억 원 정도를 투자를 유치를 했습니다. 또 올해 일월 말에는 어, 구주거래된 기업 가치로 약 백억을 조금 더 넘었는데요. 자랑을 하듯 제 소개를 했습니다만 실패하고 낙심하고 욕먹고 쓰러져 있고 스스로 도망가고 싶었던 일화는 더더욱 많습니다. 어쩌면 화려한 그 껍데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노력형 거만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자랑을 하는 것보다는 이 자리에서는 저를 중앙기독초등학교 십육 기 졸업생으로서 간증하는 것이 맞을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간증에는 지금의 이 자리까지 돌이켜보면서 모든 제 행동 그리고 사고하는 하나하나 그리고 화려하고 찬란했던 그 결과 그리고 고꾸라졌던 그 시간들까지 어쩌면 전부 하나님의 계획에는 제 스스로에게 필요했던 시간이었다는 것을 먼저 증언하고 싶습니다. 제가 증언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정말 제 스스로 명백하게 제 모든 노력 그 결과를 전부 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인도하셨고 저를 단지 임팩트 있는 전도 도구로 쓰기 위해 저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일화를 제가 직접 겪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앙기독초등학교를 부모님의 그 손에 이끌려 졸업했던 그런 것을 시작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하나님을 그 믿는 이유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유일한 절대자, 역사와 과학으로도 증명할 수밖에 없는 성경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증거하신 엄청난 절대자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올해 스물다섯 살입니다. 마침 딱 이 공간에서, 이 사 층 신관에서 어, 초등학교 졸업식을 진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중앙기독초등학교를 다닐 때 제가 느꼈던 가정의 상황은 두 아들을 모두 사립학교를 보낼 만큼의 그런 경제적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그때 제 기억에는 학비가 미납되면 이 받게 되는 이 노란 봉투를 가끔 받았던 기억에 부끄러움을 갖고 있었고, 어쩌면 그 기억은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파워스 장학재단에 대략 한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기부하게 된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동탄국제고등학교를 재학하다 자퇴를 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제 중졸인 건데요. 어, 당시 어머니께서 간곡하게 아들이 공립특목고를 학교 성적만으로 입학하길 바란다고 하셨던 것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학교를 열심히 준비해서 입학했지만 과연 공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들로 예전 반항적인 그런 생각들이 다시 나오더라고요. 이 결국 고삼이 되던 이 해에 스타트업의 창업가를 꿈꾸고 있었으니 자퇴하고 지금 당장 도전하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자퇴를 하였고 강남 서초 일대에 위치한 전체 피부과의 시술 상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비가격 비교 어플 뷰티패스를 창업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고등학교를 자퇴할 무렵에 포브스가 매년 아시아에서 전체 국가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을 선정하는데, 그래서 이 선정과 함께 정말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자퇴한 청년이 창업을 했는데 포브스에 선정도 됐다고 한, 하니 무엇인가 페이스북을 창업한 마크 주커버그가 보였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감사하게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투자받고 싶어하는 그 기관에 손꼽히던 회사에서 투자를 받았어요. 어, 그때 스무 살 때 티비엔에서 슈퍼 제너레이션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찍었습니다. 또 브이제이특공대에서는 억대 매출을 내는 십 대 씨이오라는 이름으로 또 관심을 주셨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아, 성공 진짜 별거 아니구나, 내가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아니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를 외부 요인들이 무너뜨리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분명 창업할 때 로펌을 통해서 보건복지부의 유권 해석을 받았을 때 피부과를 가격 비교하는 어플을 만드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해석을 받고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경쟁 어플들이 나타나고 이런 어플들로 저렴하게 피부 시술을 받기 시작하면서 특정 병원과 특정 환자를 알선하는 그런 규제 행위로 서비스 중단을 요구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후속 투자를 받기로 했던 것들이 무마가 됐고요. 기존 투자받은 것은 규제가 아닌 서비스라는 것을 제가 보증하면서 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전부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에 월급을 줄 돈이 없어서 직원들을 해고하였고 일 개월치 급여를 주지 않고 해고를 했기 때문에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받았습니다. 신고만 받은 것이 아니라 일 개월치 급여를 줘야 되는 해고 예고 수당에 대한 법적인 제도에 따라서 갑자기 직원들의 급여가 제 개인의 빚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강남의 터를 이미 잡았기 때문에 사무실 월세는 보증금을 계속 깎여가기 시작했고요. 투자자들은 저희 집으로 내용 증명을 보내서 결국 제 어머니가 그 문서를 먼저 보기도 했습니다. 정말 그 지옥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었어요. 하필 또 촬영을, 티비엔 다큐멘터리 촬영을 한 일 년 전에 했던 게 방영을 일 년 뒤에 했는데 일 년 뒤에는 회사가 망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해고당한 직원들이 방영 중단을 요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이유로 망했든 그 원인은 저에게 있다는 것을 배웠고요. 내가 회계 경영을 잘했다면, 내가 회사 주주들과 더 소통을 잘했다면, 내가 팀원들을 더 동기부여했다면, 내가 법적으로 더 철저하게 검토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그나마 저에게 돈을 빌려줄 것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을 한 명씩 만났습니다. 그때가 스물한 살 때였는데요. 무릎을 꿇고, 정말 무릎을 꿇고, 그때는 하나님께 무릎 꿇는 적도 없었는데 이 사람 앞에서 무릎은 금방 꿇리더라고요. 금방 무릎을 꿇고 돈을 빌려달라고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뭐가 됐든 소일거리라면 다 했습니다. 홈페이지도 개발하고 대학 강의도 뛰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싶었고요. 그래서 늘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중앙기독 초등학교의 동문 친구 한 명이 문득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이 닿았습니다. 민준아, 너는 하나님의 존재를 지금 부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너에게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라 절대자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너를 창조한 자로서 너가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창조자는 너의 울부짖는 기도를 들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친구한테 콧방귀를 끼면서 싫다고 했거든요. 너 진짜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한 걸 수도 있어. 혹시 너 예수님 얼굴 그려볼 수 있어? 그려볼 수 있대요. 유니콘도 그려볼 수 있어? 그려볼 수 있대요. 그럼 그 친구가 갑자기 내가 너를 지금 전도할 목적이니까 나를 안 다니게 만들지 말아줘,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콧방귀를 끼면서 싫다고는 말을 했지만 정말 그때는 모든 걸 해봤기 때문에 도저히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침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참 그때 기도를 할 때 감정이 정말 생각이 납니다. 정말 하루하루 늘 사기꾼이 되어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당장 다음날에 투자자들이 내용 증명을 들고 사무실로 찾아온다고 했었기 때문에 정말 벌벌 떨었던 기억도 나고요. 정말 간절히 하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투자자들이 찾아왔는데 표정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기회를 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곧장 간 건 아니었어요. 일 년 정도 힘들게 인생을 살아와 보니까 고등학교 친구랑 소주 한 잔 마시고 싶더라고요. 소주 한 잔도 하고 발 뻗고 침대에서 잠도 자고 하다가 또 투자자들이 다시 생각이 바뀌었다면서 내용 증명을 다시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하신 걸 제가 몰랐습니다. 제가 다시 하나님께 약속하겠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시면 수요 예배, 일요 예배 다니고요, 십일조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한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수요 예배, 일요 예배를 반강제적인 마음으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믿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어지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이 존재하면 내 인생 이렇게 힘들 수가 있나? 그러니까 뭔가 다 반항적으로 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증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근거들을 찾기 시작했고 스스로 탐구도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그 과정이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한 절대자, 유일한 신의 존재를 알게 된 과정은 불을 처음 발견한 원시인처럼 기뻤습니다. 어, 제가 뷰티패스를 경영하던 마지막 시기에는 이 회사를 통해 성공하고 싶다는 욕심보다는 어떻게든 이 회사에서 나를 믿고 투자하셨던 그 주주들의 원금만이라도 회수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모든 상황과 순간에 일희일비하면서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그냥 하자, 그냥 갚자, 그냥 살자, 죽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뷰티패스의 마지막 시기에는 마치 운영하고 있는 것처럼 서비스의 소개 페이지들을 만들어서 페이스북 마케팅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도움을 받아서 화장품 브랜드도 만들게 되었고요. 또 그 브랜드를 만들면서 생각했던 아이디어로 사이트로 손쉽게 용기를 결정하고 로고도 만들어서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형태의 서비스 소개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대웅제약 화장품 사업부에서 그 사이트를 보고 연락이 왔습니다. 대웅제약 화장품 사업부 부장님을 찾아가서 제안서를 드렸어요. 부장님께서 내용을 면밀히 검토하시더니 너가 만든 제안서를 갖고 한번 발표를 해보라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근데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제 발표를 들었고 약간 이런 말투셨어요. 너 근데 지금 이걸 왜 하니? 스물두 살, 스물한 살에 왜 이렇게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니? 예전에는 제가 누구고 뭐 어떤 사람이고 제가 포브스 어쩌고 뭐 제가 뭐 일억을 기부한 아너소사이어티인데요, 뭐 회장님 저랑 친해지시고 싶으신가요? 이랬을 것 같은데 제가 이미 사업이 망했기 때문에 잘 마무리하기 위해 노력 중이고 그 과정에서 제안을 또 해달라는 연락을 받아서 제안서를 만들게 됐다라는 그런 자초지종을 설명하게 됐습니다. 회계법인 대표님께서 재무실사를 마칠 시기쯤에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회장님이 단단히 미치셨다. 스물한 살 대표가 엉망진창으로 운영한 이 회사를 단지 스물한 살짜리 친구 한 명을 데려가겠다면서 수억 원을 쓴다는 건 납득이 안 된다. 근데 결론적으로 그 과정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건, 아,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경우의 수와 계획이 아닌 정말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손길을 통해 정말 기적처럼 보여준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대웅제약 인수가 그 당시 안 됐다면 제 체력과 인내는 끝났을 겁니다. 아마 다 포기하고 제 인생은 어떻게 됐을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의 그릇을 키우시기 위해 저를 때로는 사랑하면서도 저를 외면하시기도 하였고, 그러면서 제가 어리석은 결정을 또 하지 않도록 방향을 인도하고 감싸주셨습니다. 그러고 제 그릇을 키우시면서 제가 온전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역사하셨다는 것을 간증할 수밖에 없는, 제 계획이 없는 회장님의 손길을 통해서 한 번 더 기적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어, 그렇게 퇴사를 하게 되었고 어웨이크 코퍼레이션을 창업했습니다. 어, 제 주변 친구들 중 이제 크리에이터가 많다 보니까 이들이 겪는 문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결하고 싶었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회사는 이 개월 만에 매출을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겸손하게, 이땐 좀 겸손했어요. 겸손하게 작은 사무실을 시작을 했고요.
겸손하게 아주 작은 소수의 팀원들을 채용해서 경영했고요. 제품도 아주 가볍게 만들어서 매출을 냈으니까요. 그렇게 늘 거만함이 온다면 끝이라는 생각과 동시에 주님 곁에 머물지 않으면 언제든 다시 뷰티패스처럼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겁을 먹으면서 경영을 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움이니이다. 당시 잠언을 쓸 무렵 아굴은 솔직하게 돈 문제를 숨기지 않고 돈을 갖고 기도할 줄 아는 자로 보였습니다. 돈을 터부시하지도 않고 우상화도 하지 않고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도구로 인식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굴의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헛된 것을 멀리하게 기도하는 이유는 또 하나님의 영광, 거짓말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영광, 가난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지나친 부를 주지 말라는 것도 하나님과 본인과의 거리가 멀어질까봐. 아굴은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믿음의 사람이었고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께 솔직하게 본인이 필요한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웨이크를 창업하면서 드디어 뭔가 부라는 것을 또 얻게 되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도 당연히 책임감 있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정도 일을 하다 보니 노력하면서 더더더 큰 기업을 만들고 싶은 욕심과 현실에 적당한 이 정도의 부를 만족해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공존할 때쯤 객관적으로 제가 창업한 제품이 어느 정도 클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할 때 말씀하셨던 내 소명은 무엇일까? 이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할 때쯤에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 저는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고 할로윈 데이를 즐기러 이태원으로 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태원으로 내려가는데 어, 사람들이 굉장히 바글바글하고 중앙에는 사람들이 모두 비켜서 이 두 줄로 테두리를 만들고 그 공백에는 사람들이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들쳐 업고 뛰어다니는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코앞에서 정말 정말 코앞에서 실제로 죽어가는 사람들의 현장을 인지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모두 분장을 했고 모두 피를 화장으로 가짜로 분장을 해놨기 때문에 누가 정말 죽은 건지 누가 분장인 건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장 어, 이 현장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어, 다른 사람들과 대피를 돕고 친구들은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심폐소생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는 새벽이었습니다. 과연 나와 또래인 내 친구들이 그날 본인이 오늘 죽을 거를 과연 알고 있었을까?
그리고 정말 그들이 죽어서 천국을 갔을까? 어, 괜히 많이 무섭더라고요. 어, 정말 참된 생명은 하나님을 믿는 방법밖에 없는데 내가 내 친구들 한 명이라도 더 살리려고 고민을 했었는지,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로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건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그 와중에 제 사업의 크기가 어중간하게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하다 말 것이라는 굉장히 암울한 생각들에 휩싸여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이제 제품 총괄을 맡고 있는 이경진 이사님께 우리의 사명과 소명을 고려하고 또 우리가 정말 재밌게 일하면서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찾아봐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개월 동안 고민했지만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팀원들에게 최고의 크리에이터는 사실 하나님이다. 유튜버를 정의하는 크리에이터 창세기에서 시작됐지. 우리 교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거는 어쩌면 팬의 마음도 있다. 그리고 성경책 엄청난 콘텐츠야. 하나님과 크리에이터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팀원들이 이 이야기를 굉장히 진지하게 들었고 이경진 이사님께서 그럼 우리가 교회를 위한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보면 어떨지를 제안했습니다. 저는 절대 하나님과 관련한 일로 이익을 내서 먹고 살아간다는 건 안 된다. 내가 지옥을 간다면 난 정말 무섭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이경진 이사님께서 목사님께 전화로 한번 물어보자. 이걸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기현 목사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은 굉장히 보수적인 목사님이셨거든요. 목사님, 저희가 교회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건 되죠? 근데 목사님이 민준아, 너가 정말 자랑스러운 생각을 했구나. 팀원들과 함께 수원으로 내려와서 한번 우리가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한번 보여줄게. 정말 당황했습니다. 이거 어찌어찌 하다 보면 교회와 일할 수도 있겠는데? 그럼 안 되는데? 사업가를 하고 싶었던 거지 목사님 되고 싶은 것도 아닌데 혹여 내가 너무 사역과 가까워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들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들이 며칠 동안 오로지 에이아이한테 성경을 학습시켜서 어떠한 질문에도 성경 구절을 알려주고 신앙적 답변을 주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만들게 됐던 이유는 제가 성경 그 통독 단톡방을 꽤나 긴 시간 동안 운영을 했었는데 그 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정말 많은 질문들을 했었어요. 민준, 혹시 내가 이번 하나님을 믿는 과정에서 금식 기도를 시작해 보려고 해. 근데 밥을 안 먹으면 배고프니까 영양제는 먹어도 돼? 민준, 이순신 장군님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을 텐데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어떻게 알아? 성형하면 혹시 하나님이 다 손으로 빚어주신 건데 이것도 죄 아니야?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목사님들 한 명 한 명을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뭐 이기현 목사님을 포함한 여러 목사님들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주셨는데 어느 순간 제 전화를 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에이아이가 그냥 답변을 적당히 해줄 수 있으면 젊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갈등을 해소시켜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출시를 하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마케팅도 하지 않았고 그냥 서비스는 제가 만들었던 단톡방에다가 올린 게 전부였습니다. 거기 한 삼십 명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일주일 동안 시간이 지나고 딱 보니까 삼만 명이 이 서비스를 쓴 거예요.
그리고 재방문율이 칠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팔 년, 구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힘을 써서 개발을 했었는데 힘을 내려놓고 아, 나는 어중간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 되겠구나, 그렇게 전부 내려놓았을 때 하필 주님 에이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그 제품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하소서도 연락이 왔고요. 여러 목사님들에게 전화도 오고요. 기독교 컨퍼런스에서도 연락이 오고요. 너무나 뜨거운 반응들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어찌저찌 하는 마음으로 어, 이경진 이사님 저희 개발해주세요 해서 개발을 맡겼던 것이 이렇게 잘 되지 않았다면 아마 초원을 계속할 마음도 못 가졌을 겁니다. 근데 초원은 어, 김요셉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리케이션에는 질문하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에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인 고민을 남기기도 하고요. 신앙적으로 궁금한 것도 남깁니다. 질문하기로 시작해서 대한성서공회랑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개역개정 성경을 무료로 제공하기 시작하였고, 장과 절마다 에이아이가 해설을 함으로써 더 쉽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 앱을 또 만들었습니다. 또 매일매일 큐티할 수 있고요. 매일매일 장재기 목사님의 기도를 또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초원은 엠지들이 볼 수 있는 유튜브를 또 운영해요. 그래서 많은 젊은 청년들이 볼만한 새롭게 하소서를 만듭니다. 목사님은 청년들이 어, 초원 앱에만 남는 것이 아니라 교회로 다시 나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로 다시 나오려면 어, 개인의 신앙이 회복이 되어야 되고 교회보다는 좀 더 가볍고 조금 더 맛보기 형태의 뭔가의 경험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원의 밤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요. 어, 초원을 운영할 때 되게 얼레벌레 하게 되었고 왜 이게 잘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쓰는 것을 통해서 좀 신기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어, 초원의 어, 재정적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 팀원들이 고생을 해줬어요. 그 일화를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일월 달에 이천이백만 원이 부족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초원 앱에다가 광고 배너를 넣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개발자들이 광고 배너를 개발을 했는데 딱 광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많은 청년들이 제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왜 동성애는 안 돼요? 왜 사주는 안 돼요? 이런 걸 질문했다 보니 앱에 타겟팅되는 광고가 사주 광고고 동성애 웹툰 광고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시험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기획자 중에 한 명이 총신대를 나왔습니다. 밤 열 시 반인데 집에 안 가고 끝까지 막더라고요. 이걸 기능을 배포한다면 난 오늘 집에 안 가고 여기서 대자로 누워있겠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그래, 너가 원치 않으면 광고 배너 안 할게. 수익 모델 찾아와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음날이 됐습니다. 전화가 한 광고주로부터 전화가 왔는데 갑자기 혹시 초원에서 광고 받아요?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얼마 정도 광고 생각하세요? 아, 저희 예산이 이천이백만 원이요. 이러는 거예요. 이천이백만 원이요? 또 이렇게 일월 달이 수월하게 넘어가는구나 싶었더니 광고주 측에서 십일 주일 동안 분납해서 돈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새롭게 하소서의 영상을 보고 미국에 계신 정말 얼굴도 모르는 한 분이 이메일을 계속 보내시는 거예요. 제발 저랑 화상으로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근데 결론적으로 십만 불을 후원하고 싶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대략 일억 삼천만 원 정도죠. 그래서 그때 또 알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계속 그 방향성으로 갈 때 하나님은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정말 이게 바로 기적이야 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 정말 큰 걸 보여주시는구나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팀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사업가라는 이름을 더 이상 쓰기가 어려울 것 같다. 우리가 팔 년, 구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제, 재밌게 돈도 벌었으면 이 정도면 됐다. 사업가 김민준은 오늘부터 죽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업가 김민준이 죽어야 하나님이 움직이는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에 완전하게 제가 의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늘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야 되나 봐요. 저는 어, 이번 초원을 통해서 단순히 기업의 형태로 운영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굉장히 똑똑하고 성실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마 에이아이를 갖고 다른 걸 만들려고 했다면 다른 걸로 더 빨리, 더 쉽게, 더 큰 돈을 벌었을 겁니다. 그런데 초원을 만들기 때문에 돈 욕심도 낼 수 없고요. 절대 어디 가서 술 먹지 말아라, 클럽 가지 말아라, 절대 어디 가서 이성 그냥 만나지 말아라, 혹여 초원 잘 쓰고 있어요 이 말을 했는데 혹여 새신자가 실망할 수 있으니 허튼 짓 하지 말아라. 그럼 정말 다른 걸 하는 것보다 초원을 하는 건 성공하기도 애매하고 돈을 벌어도 자랑할 수도 없고 부를 즐길 수도 없는데, 이걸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할로윈 때 생각했던 것처럼 보이지 않는 한 명이라도 손길을 내밀어주고, 또 이들이 신앙의 회복을 돕는 큐티와 기도를 또 제공해주고, 또 목사님들과 교회를 온라인을 통해서 청년들을 또 연결해주는 그러한 일들을 함으로써 이 사역의 가치를 정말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그래서 어웨이크를 운영하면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는 회사를 사랑하고 이 초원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초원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유일하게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또 중앙기도 초등학교 졸업생이고 또 원천침례교회에 또 다녔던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나오면서 또 많은 어른분들에게 또 부탁을 드리자면 정말 청년 사역 너무 중요합니다. 청년들이 많이 없어요. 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정말 그때 크리스찬인 리더들이 몇이나 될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 사역은 다음 세대라는 그 관점에서 되게 중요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고요. 마음이 동하신다면 아주 작은 돈이어도 함께 해주시면 중앙기독초등학교 동문이 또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와 또 초원 팀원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또 매달 근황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얘기에 나왔던 엄마, 아빠 그리고 여동생 막내가 여기 함께 왔거든요. 어디 있으세요? 예, 저기 있어요. 한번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고요. 예, 노란 봉투 받으시면서도 학비 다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